네, 아버지.
가서 막강파 놈들이 숨겨둔 후계자를 찾아내 죽여라.
나는 오늘 남고로 잠입한다.
명심해라. 만약 네가 우리 십강파의 후계자라는 사실을 들킨다면 그놈이 널 먼저 죽일 거다.
미안. 놀랐지? 괜찮아?
뭐해, 빨리 사, 사과드려 임마. 어, 죄송해요.
그때는 알지 못했다. 이 셋 중 내가 죽여야 할 사람이 있다는 것을.
자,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다.
내 이름은 이연우.
어, 연우는 저 뒤에 빈자리 있으니까 가서 앉고.
이건 또 뭐야?
너도 먹을래? 야, 근데 너 막 그런 거 안 해? 이 반장 나와 막 이런 거 안 해?
그게 뭔데?
웹툰을 잘 안 보는구나. 안녕, 난 윤가람. 사실 내가 우리 반 짱이야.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뭐 싸우자고?
짱은 무슨 먹장이겠지, 푸드파이터.
끼어들지 마, 아가리 파이터. 얜 강시원. 이 못생기고 성격 나쁜 거 빼고는 괜찮은 애야. 얘는 한재희. 공부 너무 잘해. 전교 일 등. 근데 살짝 노잼이야. 근데 너, 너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야, 무슨 여자애 같아. 우와, 속눈썹 긴 것 좀 봐. 어, 목소리도 그렇고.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전학생은 교무실 좀 잠깐 들르고.
야, 너 교무실 어딘지 모르지? 내가 같이 가줄까?
아니, 괜찮아.
왜? 아, 같이 갈래.
됐어.
아, 같이 갈래.
아, 됐다고!
아, 왜?
아이씨.
죄송합니다, 아가씨.
박 실장이 고생이 많아. 조직에서 힘써야 될 사람이 고등학교 잠입이라니.
교무실 좀 잠깐 들르고. 아니, 뭐 조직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야죠.
뭐 아무튼 막강파 후계자에 대해서 알아낸 건 좀 있어?
아, 네. 일단 이것부터 보시죠. 제가 후계자의 거주지까지는 파악을 끝냈는데 조사해보니까 거기 있는 이 세 사람 모두 한 집에 같이 모여 살고 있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그 중에 누가 후계자인지 알아낼 방법은?
막강파 일원들은 모두 열쇠 모양의 같은 펜던트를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펜던트. 근데 그게 후계자라는 증거는 아니잖아.
오, 옷을 벗겨 보셔야 합니다.
진짜 대박. 그나저나 어떡하냐, 강시원? 첫 키스를.
누가 처음이래? 네가 나에 대해 뭘 아는데?
이현우! 너도 처음이야, 혹시?
뭔 소리야?
옆반 애들이 물어보는데 강시원 전학생이랑 뽀뽀해요?
아, 윤가람 네가 소문냈지? 아우 씨. 야, 변태! 봤냐? 네가 아까 무슨 짓을 했는지?
뭐? 변태? 그러게 누가 거기다 가방을 걸어두래?
그러는 너는 가방도 없이 학교에 등교하셨나 봐요.
차라리 그냥 두고 오지 그랬어. 뭐 안에 든 것도 없어 보이던데.
미안하단 말은 죽어도 안 하지? 사회생활 독학했냐?
어떻게 알았지?
아무튼 너 앞으로 내 근처 반경 이 미터 내로 접근 금지야.
야, 근데 너 운동한다며.
후계자는 가슴 쪽에 열쇠 모양의 문신을 새겼다고 합니다.
운동 저거 운동한 몸이야.
확인해 보시려면 윗옷을 벗겨 보셔야 합니다.
저거 좀 만져봐. 뭐야, 저거 땀을 타냐.
벗을 거면 티셔츠까지 시원하게 벗을 것이지.
야, 이현우. 넌 옷 안 갈아입어?
구경 갔냐? 뭔 남자 몸을 그렇게 뚫어져라 봐. 빨리 갈아입어. 교실문 잠궈야 돼.
갈아입으려던 참이거든.
야, 이현우, 너, 너 보기보다 수줍음이 많네. 어, 하긴, 야, 어? 누가, 어? 자기 첫 키스 상대 앞에서 막 상타를 갈기나.
은근 잘 말하던데?
시끄러. 교실문 네가 잠궈라.
아, 왜? 야, 난 괜찮아. 난 약간 아메리칸 마인드. 야, 첫 키스, no problem.
하여튼 후계자만 찾아봐. 내가 이 미친 학교 바로 나간다.
나 편하게 하라고.
와, 이상해 이상해.
잠깐만. 나 휴대폰. 먼저 가.
어, 갔다 와.
뭐야? 여자라고?
네, 아버지. 아직 그쪽에선 절 못 찾은 것 같습니다.
도망 다니고 있어?
막강파 놈들이 우리 쪽 구역을 또 습격했다는구나.
제가 다 갚겠습니다, 아버지.
갚는다고? 빚이 있어?
그래, 우리 쪽에서도 반격을 준비 중이다. 아지트도 옮길 예정이고.
그럼 제 거처는 제가 알아서 해결할게요.
집이 없다고? 그럼 어디 살아?
걱정 마십시오.
빚쟁이한테 쫓겨서 숨어 다니는구나. 남장까지 하고.
위도 쓸까 보는 건 잠시 보류하고 펜던트를 찾으려면 쟤들 집을 뒤져야 되는데.
뭘 봐?
넌 후계자든 아니든 언젠간 죽인다.
연우야, 나랑 같이 살래?
야, 네가 말해봐. 너 진짜 집 없어?
누가 펜던트를 가지고 있는지 찾으려면 일단 당분간 이 집에 같이 사는 게 낫겠지? 어. 아버지 사업이 크게 망해서 가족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어.
집 안정될 때까진 당분간 우리랑 같이 지내자.
근데 너희 셋은 왜 같이 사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해외 파견 근무 나가셔서 혼자 살기 싫어서 내가 불렀어.
세 개밖에 없는데 얘를 어디서 재워 그러면.
야, 내 방에서 자면 되지. 그럼 이 조그만한 애 지금 밖으로 내보내? 저렇게 위험한데 지금?
아니면 내 방 비워줄까?
아니, 난 거실에서 지내면 돼.
야, 그럼 강시원이랑 같이 자라. 둘이 키가기까지 한 사이.
아, 싫어!
언제 어디서 무슨 상황이 생길지 몰라. 미리 대비하자. 습격인가?
어씨, 깜짝아! 너 안 잤냐? 싫으면 말든가.
연우야, 잠깐 들어가도 돼?
어!
세탁기 돌리는 김에 네 교복도 같이 빨았어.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줘?
얼른 씻고 아침 먹자.
뭐야?
야, 화장실에 사냐? 뭐 샤워를 하루 종일 해.
야, 남 씻는데 왜 들어와?
너 때문에 나 시작하면 네가 책임질래?
우와. 너는 알고 있어.
너도 운동 좀 해라. 남자가 비실비실하게 생겨가지고. 너 그 밤에 잠 못 자고 예민하고 그런 거 다 운동 부족이다. 어? 낮에 에너지를 열심히 써줘야 밤에 잠도 잘 오고 그런 거라고.
조금만 자극시키면 상의 정도는 알아서 벗어던질 것 같은데.
뭘 그렇게 빤히 봐.
뭐 말은 그렇게 해놓고 근육도 없어 보이는구나.
야, 소리부터 다른 거 안 느껴지냐? 너랑은 이 차원이 다른.
뭐해? 미쳤어?
야, 이현우 너.
들켰나?
야, 이현우 너.
들켰나?
상체 루틴이 어떻게 되냐? 아, 아니 너 보기보다 몸이 좋구나. 아니 운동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너 혹시 뭐 생활운동 그런 거 아니야? 홈트? 한 집사인데 좀 알려줘라.
꺼져.
야, 아무리 그래도. 뭐야, 씨.
작동이 된다 이거. 야, 나 일부러 한 거 아니다. 나 진짜로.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야, 야, 그만. 야, 이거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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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아, 진짜. 아, 잘못했어. 하지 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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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너 뭘 그렇게 뚫어지게 봐.
아이씨, 야, 너 때문에 다 젖었잖아.
야, 우리도 다 젖었거든? 야, 어, 야, 연우야, 너는 뭐 혼자 수영을 했니? 야, 쟤 왜 이렇게 다 젖었어?
야, 수업 시작하겠다. 가자. 어.
난 옷 좀 말리고 갈게.
뭘 또 말려.
아, 아, 몰라, 말린대.
몰라. 교실 가서 벗어. 말리고 와.
많이 비쳤으려나? 아, 이거 말리는데 오래 걸릴 텐데.
사물함이 되게 좁네. 대신 좀 맡아줄래?
근데 이런 눈은?
연우는 몸이 안 좋다고 먼저 조퇴했어. 아까 물 맞아서 그런가 봐.
많이 맞았대? 어떡하냐. 야, 야, 야! 뭔 생각을 그렇게 해?
너도 아파?
생각은 무슨? 걔는 뭐 솜사탕이냐? 물 맞았다고 도망가질 않나 조퇴하질 않나. 몰라, 이상해.
막강파 일원들은 모두 열쇠 모양의 같은 펜던트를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펜던트를 찾으려면 기회는 지금뿐이야. 얘는 무슨 가족 사진을 이렇게 찢어놨어.
너 뭐하냐?